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요 하금문견 덕수지 원내열애 진실의계 법장기는 오마라남 하라다 오마라남 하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부무상계자는 임열반지용문이요 월고해지자항이라 시고로 일체지불이 인차계고로 임열반하시고 일체중생도 인차계고로 이도고에 한나니에 영가여 금일에 탈건진하고 영식동로하야 수불무상정계한희하행여야요 영가여 급파동년에 대천인국에 하고 순미그에도 마멸무여하던 하왕 자신의 시에 생로병사와 후비고노능여원희야 영가여 발모조치와 비유근골과 순노구색은 기기여지하고 타체농열과 진액염활과 단노정기와 대소변리는 괴기여수하고 남기는 기와하고 동전은 기풍하야 사대강리하니 금밀망형은 당제하처 영가여 산대허가하야 비가해시니라.
여정무시래로 지우금미리 무명연행하고 행여시에 감혀식렬 명색하고 명색영유에 반묘육임연초가고 종려수하고 수연내하고 해연체하며 재연유하고 유연생하며 생년노사후비고노하나니의 무명명기명렬하고 행멸직실멸하며 식멸직멸생멸하고 생명생명직유희멸하며 유길명기 종멸하고 종멸직수멸하며 수멸직계멸하고 애멸직재멸하며 체멸직유멸하고 유멸직생멸하며 생멸직노사우비고누멸하나니라 제법정본내로 상자정멸상이라 불자행도이하며 내세득철불하며 재행이에 무상하여 시생멸법이라 생멸멸이하며 정멸휘락이니라 귀불타게 하며 기달마게 하고 기성가게 하며 나무과급우성열의 영공정경지면행교 선서세간에 무상사조의 장부 전인사불세전이니라 달가고엄강누자하고 영신이 동노하야 소불무상 정계하니 기불 개제면 기불 개제야 정당불차례 수렴왕생하나니에 개활개활이로다 수례조의 제당당히여 자성미성 성본양이로다 며체담령무처소 희엄만 산하디지 현진광이로.